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젠틀타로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젠틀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희소식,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타로카드인데요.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여러분들에게 오는 희소식은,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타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총 4개의 카드를 준비할 텐데요. 여러분의 타로 카드 선택은 카드 뽑을 때 특별히 기운이 느껴지거나 마음에 끌리시는 카드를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고정 댓글의 타임스탬프를 통해서 행운의 보물 4가지 중에 선택하시거나 랜덤 번호 1번부터 4번까지 번호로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 준비하겠습니다.
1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듣게 될 가장 기쁜 소식, 처음으로 듣게 될 기쁜 소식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타로 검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여러분들은 올해 처음으로 어떤 좋은 소식을 듣게 될지 여러분의 카드, 첫 번째 카드는 6번 펜타클 카드고요. 7번 지팡이 카드, 8번 검 카드, 10번 컵 카드, 2번 펜타클 카드, 두 번째 타로 카드는 전차 카드, 에이스 지팡이 카드, 2번 지팡이 카드, 에이스 검 카드, 마지막 카드는 4번 지팡이 카드. 좋은 카드 나왔네요. 일단 1번 여러분들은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을 먼저 보면 여러분들은 금전적으로만 보더라도 참 이게 무엇이 안 모아지고 안 벌어지고 나한테 금전이 들어와서 쌓이지 않는 모습인데, 그렇다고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내가 노력한 만큼 나의 성과가 안 나타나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인데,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은 제일 답답하다, 답답한 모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생각에 사로잡히고 자신감도 그렇기 때문에 점점 떨어지고 그리고 하지만 해야 될 일은 계속 내가 맡거나 내 역할, 내 책임에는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고군분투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이 현재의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문제는 없지만 이렇게 내가 어떤 수확이나 성과, 금전적인 이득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많이 좀 힘들고 지치고 이런 모습이 여러분들의 현재 모습이고, 그렇지만 그래도 역시 상황이 힘들어도 여러분들은 일단 무엇인가를 잘 극복해내고 있는, 헤쳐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점점 지쳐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올해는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들려올 소식이 어떻게 보면 기쁜 소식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무언가 해결되는, 여러분들의 갈증이 해결되는 그런 소식일 수 있는데, 이렇게 전차카드, 무언가 여러분들의 정체가 좀 풀리는, 그래서 멈춰져 있는 여러분들의 현상 자체, 현재의 모습이 멈추지 않고 무언가 그 액션이 이루어지고 이 뭔가 이제 동력을 좀 얻게 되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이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소식이고요. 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 그런 좋은 운은 3개월 내에 이루어지는 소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일적으로 운이 들어오는 모습, 새로운 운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에너지가 차게 되는 그런 모습인데, 여기 2번 지팡이 카드도 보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얽매여 있던 일이 아니라 이제는 어떤 그런 일들로부터 해결이 되거나 정리가 돼서 다음 새로운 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뀌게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하려고 했거나 하고 싶어 했거나 막혀 있어서 다음 일로 진행이 안 됐던 일들이 이렇게 새롭게 추진되는 모습, 새롭게 운이 여러분들에게 트이게 되는 모습이 있고요. 그런 어떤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4번 지팡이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로 보면 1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일을 확실히 시작하게 되는 모습인데, 그렇기 때문에 또 새로운 환경에서의 어떤 그 새로운 시작, 어떤 좋은 컨디션으로 일이나 상황이 새로운 곳에서 시작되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혹시 1번 여러분들 중에 무언가 현재 있는 곳이 공간적으로 안 맞다거나 아니면 계획이 공간을 이동해야 되는 계획이 있다면 그런 이사 계획, 그 다음에 나한테 어떤 새 직장, 창업, 그렇게 새로운 곳으로의 일적인 상황, 그리고 나의 어떤 그 이런 노력적인 상황이 새로운 곳에서 시작되는, 그래서 개업을 하신다든지 무언가 이런 새 직장, 창업, 이사 그런 쪽으로는 아주 여러분들이 조만간 듣게 될 어떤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그런 방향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운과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는 모습이 여러분들의 4번 지팡이 카드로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번 여러분 답답했던 그런 모습들, 그리고 어떤 진도가 나가지 않고, 그리고 무언가 나에 대한 성과나 노력에 대한 어떤 이득, 금전적인 이득, 그 다음에 어떤 그 성취도 이런 것들이 계속 막혀 있거나 정체되고 생각만큼 이렇게 잘 안 풀렸는데, 조만간 3개월 이내로 보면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운과 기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일로 일이 전환되는, 그래서 그런 일들이 멈춰 있지 않고 이제 정체가 풀려서 술술 일도 풀리고 어떤 내가 하고 싶은 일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의 1번 카드, 여러분이 선택한 1번 카드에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 여러분이 선택한 지팡이의 보물 카드. 2번 여러분들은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 좋은 운은 어떤 것인지, 여러분의 카드는 Knight of Sword, 기사 검카드고요. 5번 컵카드, Temperance 카드, 2번 지팡이 카드, 저지먼트 카드. 2번 여러분이 선택한 지팡이의 보물 카드. 올해 여러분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 두 번째 타로 카드는 Knight of Sword, 역시 기사 검카드 나왔고요. 4번 검카드, 5번 지팡이 카드, 10번 지팡이 카드, 마지막 카드는 9번 지팡이 카드. 일단 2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게 좋은 소식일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2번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한 만큼은 아니지만 좀 심각하게 여러분들이 좀 힘든 상황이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카드에서 보여지는데요. 어떤 화도 있고 분노도 있고 흥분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좀 냉정해야 되고 이성적인 어떤 결정이 필요하고 한 그런 어떤 상황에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모습이 카드에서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힘든 상황인 걸로 보여지는데, 어떤 것들인지 보면 여러분들이 좀 복잡한 어떤 악유 상태, 논쟁이나 어떤 싸움거리, 이런 소모적인 어떤 그런 논쟁, 이런 복잡한 관계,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주 상황이 좀 복잡하고 힘들다라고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의 각각의 상황이 제너럴 카드이기 때문에 있겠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그리고 공통적으로 보면 아주 관계적으로 복잡하고, 또 그 자체가 이 어떤 감정적인, 감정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감정적인 소모적인 그런 언쟁, 논쟁, 싸움, 뭐 악유 상태. 그래서 어쨌든 상황이 아주 복잡하고 힘든 상황이다라고 카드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Knight of Sword 기사검 카드가 여러분의 현재의 모습 카드, 그리고 앞으로 오게 될 여러분들의 좋은 운에 대한 소식에 대한 카드에서도 이렇게 기사검 카드가 나와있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걱정하고 힘든 것보다는 최소한의 큰 손해나 큰 문제는 좀 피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다행히 이제 저지먼트 카드도 여러분들의 운과 에너지에 들어와 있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상황도 복잡하고 힘들지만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될 짐이지만 그래도 물러서지 않고 여러분들이 어떤 받아들이면서 다소 힘들지만 잘 정리가 될 걸로는 보여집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깨끗하게 어떤 이성적으로 이런 참아내고 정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카드에선 이야기하고 있고요. 다행히 여러분들이 조만간 어느 정도 안정과 휴식을 좀 찾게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의 카드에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좋은 카드 운에서 나온 걸로 봐서는 어떤 그 여러분들이 기대한 만큼의 좋은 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이 이렇게 안 좋은데 앞으로도 계속 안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조만간 한 3개월 정도 내로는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그리고 관계적으로든 아니면 상황적으로든 또 있어야 될 큰 손해나 큰 피해가 최소화돼서 여러분들이 정리가 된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카드에서 나온 어떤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야 되고 또 시작되어야 되고 그런 상황인 걸로 보여져요, 여러분은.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성적으로 감정을 좀 가라앉히고 화나 분노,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처리해서 끊어낼 건 끊어내고 그렇게 정리할 건 정리하고, 특히 결단이나 선택, 결정이 되게 여러분들에게는 중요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은 무언가 새로운 일을, 새로운 관계를 다시 시작해야 되고 시작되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카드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해결이 되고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그런 저지먼트 카드가 사실은 주변 카드들이 잘 나오면 아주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카드인데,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의 카드에서는 어느 정도 현재 아주 힘든 모습이 좀 회복되는 그런 어떤 모습의 카드로서 읽혀지고요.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끝까지 좀 힘은 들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생각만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만큼 아주 힘든데 다행인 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포기하거나 접히거나 그리고 큰 피해나 큰 문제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최소화해서 여러분들이 버텨내고 이겨내고 다행히 최종적으로는 좀 안정과 휴식이 여러분들에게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이 돌아온다라고 카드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러분들은 아주 좋은 소식을 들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긴 한데, 카드상으로 보면 지금보다 여러분들이 아주 점점 이제 그 힘든 것들이 좀 최소화되고 여러분들이 힘든 상황이 정리된다고 하니까요. 힘내시고 여러분들의 운과 에너지가 좋은 운으로 좋은 에너지로 전환되도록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여러분들이 어떤 화나 분노, 흥분은 좀 가라앉히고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인 그런 어떤 행동과 뭐 언행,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그 마음가짐을 가지면 뭐 카드상으로는 조만간 안정도 오고 여러분들이 어떤 그 여러분들의 본연의 운과 에너지를 가질 수 있게, 지금 많이 꼬여 있거든요. 뭐 그런 쪽으로 잘 회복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힘내시기 바라고요. 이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기쁜 소식, 여러분들의 희소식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타로카드, 여러분이 선택한 3번 여러분이 선택한 펜타클의 보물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여러분들에게 올해 처음으로 오게 될 기쁜 소식은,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 여러분의 타로카드는 4번 지팡이 카드, 월드카드, 태양카드, 5번 검카드, 7번 컵카드, 두 번째 타로카드는 은둔자 카드, Lovers 카드고요. 페이지 검카드, 8번 컵카드, 마지막 카드는 Knight of Cups 카드, 기사 카드가 나왔고요. 네, 일단 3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현재 약간 집중도 안 되고 앞에 여러분들에겐 너무 많은 선택지가 있어서 약간의 욕심이 더해져서 뭐 조금 방향이나 이런 방향이나 가고자 하는 어떤 그 상황 자체를 여러분들이 그 선뜻 결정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걸로 보여지긴 하는데, 실제로 옵션이나 선택지가 아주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결과나 상황 자체를 아직은 잡고 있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그렇다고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기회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아직 지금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거나 뭔가 이렇게 확정적으로 보여지는 게 없는 모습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운 자체는 아주 좋은 여러분들의 패, 운, 기운은 여러분들에게 모두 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모습인데 사실 여러분들이 약간의 욕심이 더해져서 지금 원하는 결과나 상황은 여러분들이 당장 확정적으로 보여지는 게 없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곧 여러분들은 답을 찾게 된다라고 합니다.
3번 여러분들은 곧 여러분들이 듣게 될 좋은 소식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이 펼칠 이런 그 여러분들의 뜻을 펼칠 그런 곳으로 어떤 시작이 되는, 그래서 확실하게 그런 방향이 정해지는 것들, 그리고 그런 답을 찾게 되는 것이 여러분들이 곧 듣게 될 좋은 소식인데요. 어떤 것들로 보이냐면 여러분들이 현재 뭐 확정적이지 않았다면 곧 계약이 이루어진다든지 또 확답이 들어온다든지 무언가 여러분들의 어떤 그 관계, 계약, 협약, 확답 이런 기다리는 것들이 아주 확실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일의 관계가 성사된다든지 아니면 뭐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현재 마음에 드는 곳은 있는데 계약이 안 되고 있고 뭐 가려는 곳에서 아직 답을 안 주고 있다면 곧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답이 오게 되는 그런 모습, 확정적으로 무언가 이루어지는 모습이 여러분들이 곧 듣게 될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답을 주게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직 결정을 못했다면 조만간 확실한 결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그 이동을 하게 되거나 뭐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이동수, 이직, 이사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여러분들에겐 좋게 보이는데, 그런 것들 플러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여러분들을 뭐 지원해 주거나 여러분들을 뭐 서포트 해 주거나 여러분들의 파트너, 어떻게 보면 인적으로도 인적 관계로도 여러분들에게 어떤 계약이 이루어지거나 협약이 이루어지거나 그 인적 관계에서의 확답이 오거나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어떤 그 소식들이 들려오게 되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의 카드에서는 확실하게 나오고요. 이렇게 이미 마음이 굳혀져 있거나 이런 모습인데 반대편, 상대편으로부터 아직 답이 없다면 곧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답을 듣게 되는 것이 3번 여러분들에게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이다, 소식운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여러분이 갖고 있는 운과 에너지 그리고 들어온 패 자체가 아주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약간의 욕심이 더해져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 욕심 자체도 기다리는 선택지가 많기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 뿐이지 여러분들이 답을 찾게 되면 일사천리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방향의 답이나 확답 그리고 계약이 성사되는 그런 모습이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흔들렸다면 마음이 안 흔들리고 여러분들이 확정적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굳혀서 무언가 시작이 되거나 옮겨지게 되거나 이동이 되거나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요. 마지막에 기사 컵카드로 봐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마음먹은 대로 여러분들이 확정적으로 여러분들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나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확정적으로 펼쳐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3번 여러분들은 현재의 기운 자체도 좋기 때문에 약간 아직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나 원하는 방향, 원하는 답이 없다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을 바로 찾게 될 수 있는 좋은 운을 현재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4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여러분이 선택한 컵의 보물 카드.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 4번 여러분이 선택한 카드 첫 번째 카드는 퀸 펜타클 카드고요. 다음 Magician 카드, 에이스 검 카드, 9번 지팡이 카드고요. 2번 컵 카드, 4번 컵의 보물 카드 선택하신 여러분들에게 올해 처음으로 듣게 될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인지 두 번째 타로 카드는 Hangman 카드 나왔고요. 10번 코인 펜타클 카드, 역시 4번 코인 펜타클 카드고요. Knight of Coin 펜타클 카드, 기사 카드고요. 마지막 카드는 3번 검 카드. 4번 여러분들은 일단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그 물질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 재물적인 부분, 뭐 외향적인 이런 그 외적인 어떤 성장, 그런 그 모습들은 여러분들이 조만간 원하는 대로 어떤 결과나 성과를 듣게 된다라고 카드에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여러분들 카드를 보면 현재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욕심, 그런 어떤 그 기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금 여러분들은 내 뜻대로 어떤 내 결정대로 이렇게 그 독단적으로 또 내 자신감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 위주로 하려는 그런 성향이 많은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일단 카드상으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런 그 좀 심하게 얘기하면 독단적인 결정, 그런 것들이 결과는 아주 좋다라고 나오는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여러분들과 관계되어 있는 그런 어떤 감정적인 그리고 인간적인 그런 관계에서 분명히 어떤 상처받는 사람이나 관계가 생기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만 보기는 힘든데, 카드상으로 그런 어떤 여러분의 기대나 성과, 그리고 여러분의 결정이나 여러분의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곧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그 금전적인, 재물적인, 그리고 외적인 이런 모습들은 아주 좋은 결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게 된다라고 하는데, 반면에 어떤 그 여러분들에게 같이 동반되는 것이 어떤 관계적으로는 상처를 주거나 어떤 그 건강, 뭐 본인으로 따지면 본인의 건강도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람 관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거나 관계되어 있는 사람과의 어떤 관계적인 측면이 아주 깊은 상처, 그리고 어떤 그 관계에 이 뭐 관계가 좀 끊어지거나 관계가 이런 정리가 되는 그런 모습도 같이 보여지기 때문에 4번 여러분들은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신경을 쓰는 것들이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관계적으로, 나의 건강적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함께 좀 신경 쓰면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내가 결정하는 것들을 결정할 때 그런 것들 좀 고려하면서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카드에서는 좀 강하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같은 기운만, 좋은 기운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안 좋은 이런 관계적인 측면도 있기 때문에 어떤 물질이나 재물은 좋지만 그런 쪽에선 손실은 없지만 거꾸로 이런 그 내 몸이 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의 어떤 마음을 다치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소식과 함께 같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함께 계약되어 있거나 협력하고 있거나 파트너로 있는 분, 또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의 행동이나 여러분들의 결정에 의해서 내 몸이 어떤 내 자신이 좀 그 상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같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여러분들 자체도 지금 많이 부족하게 보이진 않기 때문에 아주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너무 이렇게 그 과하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지 않는 모습이 좀 좋을 걸로도 보여집니다. 사실은 곧 오게 될 여러분들의 좋은 소식이나 이런 운으로 보면 아주 좋은 결과들이 있긴 한데, 그리고 내가 확실하게 차지하는 모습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 금전, 재물, 그리고 외향적인 이런 그 모습들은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그런 욕심 또는 여러분의 기대, 여러분들의 어떤 그 결정, 뭐 그리고 여러분들의 뜻을 조금만 이렇게 그 나눠서 여러분들의 몸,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계적인 다른 사람, 함께하고 있는 파트너, 협력하시는 분들, 뭐 인간관계 이런 것들도 같이 좀 고려해서 같이 가져가는 것들이 다소 조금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몫이 좀 줄더라도 그런 것들을 좀 같이 고민하는 것이 좋다라고 카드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네요. 네, 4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